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팔 주 대면 강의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대면 강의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어, 강의 시간에 진행한 과제 세 가지, 사, 오, 육 주 과제를 진행한다고 했죠. 이 세 가지 과제에 대해서 어, 같이 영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들이 푼 과제의 내용이 있죠. 어, 그것과 제가 한 것과 비교해서 답이 한 가지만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서로 다른 답일 수도 있고 본인이 어, 잘못 작성해서 틀린 답을 작성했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이 잘 판단이 안 된다. 어, 나는 다르게 풀었는데 이렇게 푼 게 맞는 거냐 틀리는 거냐 이런 것을 질문하셔도 됩니다. 그게 판단이 안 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푸는 것을 일단 한번 보시고 어, 자신의 답하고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전에 자신이 최, 최선을 다해서 일단 풀어놓은 답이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면 사 주 과제를 보겠습니다. 로봇이 한 변이 이십 센티미터인 사각형, 정사각형이죠. 의 박스 둘레를 돌아서 제자리에 도착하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인데 여기 괄호 안에 어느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지 반시계 방향으로 돌지를 적어놨어요. 직진 우회전, 직진 우회전, 직진 우회전, 직진 하고 끝나라고 했으니까 시계 방향으로 정사각형을 한 바퀴 돌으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시작 지점에서 로봇의 오른쪽 바퀴가 박스를 밟고 있게 하고 출발하여 오른쪽 바퀴가 계속 선을 밟으면서 주행하도록 한다. 이 빨간색 부분은 문제를 조금 더 쉽게 풀도록 어, 하기 위해서 선을 밟고 지나간다라고 이렇게 조건을 준 거예요. 선에 닿지 않아야 된다, 뭐 선에 최대한 가까이 붙어야 된다 이런 조건을 붙이면 어, 이거는 그 조정해야 될 부분이 조금 더 많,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문제를 이렇게 만들었죠. 조향 모드 주행 블록에 조향 모드 주행을 주행 블록을 사용하라는 뜻이고 조향값은 오십을 사용해라. 이거는 어, 몇을 사용해도 괜찮은데 다 같이 통일된 값을 쓰도록 그냥 넣은 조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별히 의미 있는 조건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어, 여기 지금 괄호 안에 있는 이 부분이 프로그램의 전부죠. 직, 직진과 우회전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 직진하고 끝나도록, 끝나는 프로그램이라는 프로그램의 시퀀스는 지금 이 괄호 안에 있는 말로 다 끝났어요. 그러면 세 번, 세 번 반복하고 반복이 끝난 다음에 직진 한 번 하고 이렇게 작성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그 와중에 직진할 때는 거리 얼만큼 직진할 건지, 그 다음에 우회전 할 건데 할 때도 왼쪽 바퀴가 얼만큼 갈 건지, 왼쪽 바퀴에 달리는 거리, 다시 직진 우회전, 아, 처음에 이 한 쌍, 직진과 우회전 한 쌍을 정해 놓으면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회전, 세 번째 회전에서는 똑같은 거리만큼 가면 되겠죠. 정사각형이니까. 그렇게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논리 작성하고, 논리 구조 작성하고, 그 다음에 직진하는 거리, 우회전하는 거리 계산하면 끝입니다. 그럼 그렇게 작성을 해볼게요. 어, 먼저 논리 부분을 작성하겠습니다. 논리 부분 세 번, 세 번 반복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아, 루프 블럭 갖다 놓고요. 먼저 직진을 해야 되겠죠. 조향 모드, 어, 조향 모드 이용해서 직진, 그리고 조향 모드 이용해서 우회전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속도는 똑같이 오십으로 했고, 어, 직진을 몇 회전, 이거 도로 할까요? 회전으로 할까요? 회전수로 하겠습니다. 회전수로 일단 일 회전인 채로 놔두고 계산 부분은 조금 이따 따로 작성하기로 해요. 그리고, 어, 여기에서는 우회전 해야 되겠죠. 그럼 우회전이면 뭐라고 하죠? 오른쪽으로? 예. 이렇게 하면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왼쪽 바퀴 기준이죠. 오른쪽으로 도니까 왼쪽 바퀴가 더 많이 달린다. 더 많이 달리는 바퀴 기준으로, 어, 몇 회전 할 건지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진과 우회전 이 두 가지를 하-, 일 회, 이 회, 삼 회 반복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해야 되겠죠. 횟수로, 횟수로 삼 회 반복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 삼 회 반복을 다 한 다음에 직진하고 끝나야 되니까 이 같은 블럭을 이쪽에다가 복사를 하면 될 겁니다. 컨트롤 키 눌러서, 어, 복사해서 붙였어요. 이렇게 하면 예, 논리 구조는 완성이 되었죠. 그럼 여기에서 아, 계산을 하려면 보드를 열고 다시 올게요. 자, 여기에서 먼저 직진해야 되는 거리가 이십 센티미터로 나왔죠. 직진해야 되는 거리 이십 센티미터이면 바퀴수로는, 회전수로는 몇 바퀴 굴러야 되느냐라는 거를 알아야 되겠죠. 이때 궁금한 건 뭔가요?
바퀴의 지름이 궁금하죠? 바퀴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이 앞으로 굴러가요. 그러면은 이 바퀴의 지름이 크면 한 바퀴, 여기 지금 회전수를 써야 되기 때문에 한 바퀴 굴러갈 때 백 센티미터 굴러갈 수도 있고, 작으면 한 바퀴 굴러갈 때 십 센티미터 직진할 수도 있고 하니까 바퀴의 지름이 중요할 겁니다. 그럼, 어, 우리 수업 중에 바퀴 지름을 배운 적이 있었죠. 몇 센티미터였죠? 바퀴 지름이 오 점 육 센티미터, 그래서 한 바퀴 돌면 십칠 점 오팔 센티미터 이렇게 냈었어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에서. 그러면 십칠 점 오팔 센티미터가 한 바퀴다라는 걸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비례식을 써요. 십칠 점 오팔 센티미터 대 한 바퀴는 몇 센티미터? 지금 우리가 전진하고 싶은 건 이십 센티미터죠. 이십 센티미터 대 몇 바퀴. 이렇게 해서 비례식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요것이니까 물음표만, 어, 한쪽에다 두고 이십 센티미터, 십칠 점 오팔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어, 몇이 나오나요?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일 점 일삼칠 이렇게 나와서, 어, 여기다가 써야 되는 것이죠. 일 점 일삼칠, 여기도 일 점 일삼칠 이렇게 해서 직진에 대한 거리를, 어, 해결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회전하는데 왼쪽 바퀴가 얼마나 굴러가는지가 궁금한 거죠. 이때는 뭐가 있어야 하나요? 바퀴의 지름 말고 무엇이 필요한 거죠? 아, 바퀴의 지름에 대한 정보도 필요하죠. 필요한데, 아, 이게 일단은 지금 직진에 대해서는 이십 센티미터 가면 된다라고 딱 지정을 해줬죠. 그런데 이거는, 어, 두 개의 바퀴가 있을 때 오른쪽 바퀴는 멈춰놓고 왼쪽 바퀴만 굴러서 이렇게 구십 도 회전을 하는 것인데, 이 왼쪽 바퀴가 몇 센티미터 굴러가야, 어, 두 개가 나란히 서는 구십 도 지점까지 이동을 하는지 이 몇 센티미터라는 것 자체가 지금 안 주어졌죠. 그럼 그거를 먼저 구해, 구하는 게 문제겠죠. 그러면, 음, 이 두 개의 바퀴가 그리는 원의 지름이 있어야 이 사분의 일, 원의, 원주의 사분의 일의 거리만큼을 구하면 되는데, 그 원의 크기를, 지름을 먼저 알아야 원주의 사분의 일을 알겠죠. 그러면 두 바퀴가 그리는 원의 지름은 뭔가요?
두 바퀴 사이의 거리의 두 배죠. 바퀴 사이의 거리는 여러분들이 지금 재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알려드렸죠. 십이 센티미터라고. 예, 그러면 바퀴 사이의 거리 십이 센티미터. 그러면, 어, 지름은 이십사 센티미터인 원이에요. 이 원의, 어, 원주는 몇인가요? 또 계산해야죠. 원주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죠. 예, 원주는 칠십오 점 삼육 센티미터. 이게 원주입니다. 그럼 이 원주에, 어, 나누기 사 해야 되겠죠. 사분의 일만큼만 돌아가니까. 두 개의 바퀴가 이렇게 놓여 있다 라고 할 때 얘는 고정이고 얘만 이렇게 도는 것이죠. 이 원주의 사분의 일만큼. 그래서 나누기 사 하면 됩니다. 나누기 사 해봅시다. 십팔 점 팔사 센티미터 나왔어요. 그러면, 어, 좀 전에 주어졌던 건 이십 센티미터 가는 동안, 어, 몇 바퀴였는데 지금 요거 대신에 십팔 점 팔사를 넣어서 계산하면 돼요. 그럼 십팔 점 팔사 나누기 십칠 점 오팔 하면 되겠죠. 그럼 일 점 영칠 이렇게 나와요. 그럼 다시 가서 작성해 봅시다. 그럼 여기에다가, 어, 왼쪽 바퀴 기준이니까 일 점 영팔 굴러가라 라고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직진인 경우에는 센티미터까지 주어졌으니까 조금 더 친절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 센티미터, 어, 가려면 몇 바퀴 돌아야 된다. 요것만 계산하면 되고, 우회전의 경우에는 센티미터 자체를 먼저 계산해 내야 되겠죠. 그래서 몇 센티미터인지 계산한 다음에 그, 어, 몇 센티미터를 가려면 몇 바퀴 굴러야 되느냐를 다음 순서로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어, 이거를 네 바퀴 돌리고, 어, 이 블럭을 없앤 경우, 이런 경우는 감점 없습니다. 가장 중점적, 중점적으로 본 것은 정사각형 둘레를 도는, 어, 이 두 개의 블럭을 앞에 있는 블럭을 네 번, 뒤에 있는 블럭을 세 번 내지는 네 번 진행하시면 되고요. 루프 구조를 사용하지 않고 쭉 연달아서 작성하신 분들도 감점 없어요. 어, 가장 중점적으로 본 건 계산 결과인 이 일 점 일삼 내지는 일 점 일사라고 하신 분들도 맞게 해드렸어요. 그리고 일 점 영팔 이렇게 쓴 이 부분, 어, 이 두 개 부분에 계산이 정확하게 나왔는지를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일 점 영칠이네요. 이런. <laughs> 일, 일 점 영칠. 네, 일 점 영칠. 예.
오 주 과제 보겠습니다. 컬러 센서의 반사광을 L이라 할 때 음, L이 칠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high를, 삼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칠십보다는 작을 때는 mid를, 어, 삼십보다 작을 때는 low를 디스플레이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 프로그램은 강제 종료될 때까지 반사광의 변화에 따라 알맞은 단어를 보여줘야 한다. 이건 무슨 뜻인가요? 강제 종료될 때까지 계속 수행하고 있으래요. 그러면 프로그램이 스스로는 종료하지 않게 만들어야 되니까 무한 루프를 돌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하고 그 밑에는 다른 단서가 있는지 봅시다. 힌트, 스위치 블럭 안에 다시 스위치 블럭을 넣는 구조를 활용하세요. 왜냐하면 지금 케이스가 하나, 둘, 세 가지이잖아요. 케이스가 두 개로만 나뉘어 있다면 스위치 블럭 하나면 되는데 세 개로 나뉘어 있으니까 하나의 스위치 블럭을 이용해서 이쪽과 이 두 개, 이쪽 이렇게 두 개로 나눠 놓고 그 안에 있는 다시 이 그 안에 포함된 스위치 블럭을 이용해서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나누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무한 루프를 돌게 만들어 놓고 이거는 처음에 무한 루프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두면 될 거예요. 그리고 스위치 블록을 넣어서 이제 확장해 볼까요? 예, 스위치 블록을 넣어서 어, 반사광을 이용하는 것이죠. 어, 칼라 센서에 측정해야 되나요? 비교해야 되나요? 비교로 반사광 이렇게 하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반사광이 뭐보다 크거나 같은지, 칠십보다 크거나 같은지, 크거나 같다면 이쪽, 아니면 이쪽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칠십보다 크거나 같다면 뭘 디스플레이 하는 거였죠? 디스플레이 가운데 부분 한 오 콤마 오 정도 해주고 high라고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어, 작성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한 가지만 디스플레이 하면 안 되고 mid나 low 중에 다시 선택해야 되죠. 그러면 어, 이 블럭을 다시 한번 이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른 채로 이 블럭을 끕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 하나 더 만들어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어떻게 비교해야 되죠? 삼십보다 크거나 같은지 비교해야 되죠. 삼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는 어, 미드라고 해야 되고 이 블럭을 컨트롤 키 누르고 어, 끌어서 여기다가 붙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아니면 로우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하면 어, 전체적인 구조는 다 완성이 되었어요. 그런데 sensing을 할 때, sensing을 할 때 이렇게 아주 바쁘게 쉬는 공간이 하나도 없이 sensing하는 것보다는 어, 약간의 틈을 주는 것이 유연하게 돌아갑니다. 수업 시간에도 한 적이 있었어요. 이거는 이 부분은 넣지 않았어도 감점은 시키지 않는데 실제 활용을 할 때는 중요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영 점 이 초 정도. 특별히 쉴 필요가 없을 때는 영 점 이 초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이 로직에서는 특별히 쉬어야 될 이유는 없어요. 다만 너무 바쁘게 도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넣는 것이기 때문에 영 점 이 초 넣었어요. 그래서 무한히 돌면서 현재의 상태를 하이라고 표현했다가 로우라고 표현했다가 이러면서 프로그램이 계속 동작하게 됩니다. 강제 종료시키면 어, 끝나게 되겠죠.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여기에서는 어, 이중으로 된 스위치문을 쓰라고 힌트를 드렸기 때문에 이중으로 된 스위치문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어, 이 무한 루프인 바깥쪽이 무한 루프로 쌓여 있어야 되고 이 안에서 반사광의 비교 모드, 컬러 센서 반사광의 비교 모드를 반드시 사용해야 됩니다. 여기까지로 오 주 과제를 마칠게요. 육 주 과제 보겠습니다. Hello를 네 번 외치고, 네 번 외치는 거 어, 블럭 네 개로 사용하지 않고 반복 블럭으로 하시겠죠. 한 바퀴 전진, 이거는 조약 모드 하나 넣으면 되고 을 이십 회 반복, 그러면 반복 구조가 하나 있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감싸는 반복 구조를 다시 만들어서 거기에다 이십 회 반복시키면 되겠죠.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단 이십 회 이전에라도 오 센티미터 이내에 물체를 감지하면 어느 블럭을 사용하는 것이죠? 오 센티미터 이내의 물체를 감지. 앞 전방에 장애물이 있다는 걸 감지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배운 거로는 세 가지예요. 터치 센서를 앞쪽으로 내놨는데 터치가 눌린 경우, 그 다음에 초음파 센서로서 어, 물체가 몇 센치 이내에 들어왔는지 감지하는 경우, 그리고 모터 회전을, 모터 회전을 sensing해서 회전 파워가 내가 준 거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졌다라고 하면 앞에 어떤 벽이, 벽에 가로막혀서 어, 돌지를 못하는구나 라고 앞에 장애물이 있는 걸 감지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중에 닿지 않고도 오 센티미터 이내의 물체를 감지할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초음파 센서이죠. 그래서 초음파 센서 이용해서 이것을 감지하면 프로그램 수행을 멈춰야 한다라고 했어요. 조건은 반복 블럭, 이십 회 반복인 반복 블럭 안에 다시 네 번 외치는 반복 블럭을 넣는 구조를 활용하세요. 루프 인터럽트 블럭을 사용하세요. 이때 루프 블럭이 두 개 있으므로 두 개의 이름, 블럭 위쪽에 적혀 있는 두 개의 이름을 다르게 정해놓고 인터럽트 블럭에서는 그중 하나, 그중 하나면 안쪽에 있는 블럭일까요? 바깥쪽에 있는 블럭일까요? 바깥쪽에 더 크게 감싸고 있는 블럭을 인터럽트 시켜야 되죠. 그중 하나를 지정해야 한다. 이렇게 어, 조건을 주었어요. 그럼 여기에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 바깥쪽에 있는 블럭이라고 어, 루프라고 생각하면 바깥쪽에 있는 것은 이십 회 반복이에요. 그래서 횟수로서 이십 회. 그리고 안쪽에 있는 블럭은 어, 안쪽에 이걸 한 번 더 갖다 놔야 되죠. 블럭은 이것도 역시 횟수예요. 사 회. Hello를 외쳐야 돼요. 그러면 스피커 갖다 놓고 hello라고 어, 네 번 외치게 되죠. 그러면 hello라고 네 번 외쳤고 한 바퀴를 전진, 한 바퀴를 네 번 외친 후에 한 바퀴를 전진합니다. 예, 전진했어요. 그거를 이십 회 반복해요. 근데 여기에 아, 이 조건에, 조건에 루프 인터럽트 블럭을 사용하세요라는 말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보고 루프 인터럽트 블럭을 활용하실 줄 알아야 돼요. 루프 인터럽트 없이 어, 이렇게 이런 이렇게 작성된 프로그램 안에서 오 센티미터 이내의 물체를 감지했을 경우에 이 루프를 탈출하게 만들려면 여기 곳곳에다가 hello라고 한번 부른 다음, 그 다음에 hello라고 부른 다음에 한 바퀴 굴러간 다음, 이렇게 곳곳에다가 어, 감지 블럭을 넣어야 됩니다. 초음파 감지 블럭을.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블럭에다가 이름을 주는 거죠. 이름이 같으면 안 되니까 일 번, 이 번, 이 번 이렇게 이름을 줘서 별도의 별도의 시작 블럭에다가 인터럽트를 걸어 놓는 것이죠. 예, 루프 인터럽트를 일단 갖다 걸어 놓을게요. 어느 루프의 인터럽트? 바깥쪽에 있는 게 빠져나와야 되니까 바깥쪽에 있는 거 빠져나와라. 그런데 어, 이렇게 해놓으면 이 프로그램 진행되고 이, 이것도 같이 진행되니까 수, 수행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 번이 빠져나와서 프로그램이 종료가 돼버리겠죠. 요 앞에서 wait를 해줘야 되죠. 자, wait를 합시다.
초음파 센서 비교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뭐 몇 센티미터보다 오 센티미터인가요? 예, 오 센티미터보다 이거는 작다여도 되고 작거나 같다여도 되고 지금 문제에서 그냥 이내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다 맞는 겁니다. 그래서 오 센티미터 이내인, 이내가 되면 이 wait는 이 블럭의 조건이 true가 되면 빠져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 센티미터보다 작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기다렸다가 조건이 충족되면 나갑니다. 그리고 바로 공이 번 이 루프를 탈출시키죠. 예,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어요. 이 과제에서 포인트는 여기 조건에서 준 것을 다 지키시면 됩니다. 일단 아, 반복 블럭을 두 개를 만들고 두 개의 이름을 각각 다르게 정하는 것이 첫 번째겠죠. 그리고 루프 인터럽트 블럭 만들고 루프 인터럽트가 바깥쪽에 있는 블럭을 탈출시키도록 작성했는지 봅니다. 그리고 루프 인터럽트 안, 앞쪽에 조건을 올바르게 사용했는지, 왜냐하면 바로 인터럽트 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리다가 이 조건이 충족되면 인터럽트 시켰는지 이 부분을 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두 개, 초록색 이 두 개 블럭은 아, 할 일이 없도록 제가 일부러 작성을 했기 때문에 아, 이 블럭은 예, 그냥 다들 작성하셨겠지라고 생각하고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부분을 키로 봤어요. 수고하셨습니다.